The fear no beat up keeps going on, and the melody of my escape, vibration of my soul, it sends me to the peak. Without no regret, you got no love. Without no love, you got no regret. Without no regret, you got no love. A melody where I belong in this life.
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티비의 정영기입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제가 사는 곳 천안에서 가까운 충남 천안시 유량동에 있는 제이사운드 캠핑카에 방문했습니다. 제이사운드 캠핑카는 버스 음향시설을 전문적으로 제작을 하셨고요. 약 이 년간의 캠핑카를 제작을 하면서 이번에 새롭게 상당히 빵빵한 사운드 시스템을 갖춘 어, 이카운티 십오 인승 롱바디 일종 보통면허를 가지고 운전이 가능한 캠핑카를 제작하셨습니다. 이 차량은 약 한 삼천팔백만 원에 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차량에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더보기에 전화번호와 홈페이지 등등을 링크로 남겨놓을 거고요. 우선 실내와 실내 중에 실외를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 보시죠. 이 차량은 이카운티 십오 인승 하이 리무진 차량을 가지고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하였습니다. 제이사운드 캠핑카에서 새롭게 제작한 이카운티 캠핑카의 차량 제원은요, 사 미터 어닝과 어닝 조명등, 주행충전, 한전충전, 태양광 육백 와트, 인버터 삼 킬로와트, 인산철 배터리 오백 암페어, 청수 백오십 리터, 오수 백 리터, 맥스히터 오 점 영과 사십삼 인치 엘이디 티비, 벽걸이에어컨, 전자레인지, 백오 리터 냉장고, 변환침대, 스카이라이프, 금영노래방, 우퍼, 앰프, 사운드 시스템, 전기레인지와 일체형좌변기, 맥스팬, 외부샤워기, 블루투스 오디오와 리무진 시트, 삼 채널 블랙박스, 후방 상시 카메라 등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먼저 운전석을 보시겠는데요. 천정에는 엠보싱 처리를 하였고요. 이 차량의 운전 자격은 일종 보통면허 이상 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세미오토 장치를 설치해서 클러치를 밟지 않아도 변속이 가능하고 엑셀레이터를 밟았을 때만 운행이 가능한 세미오토 클러치 장치를 설치하였습니다.
그 차는 없어요. 그 차는 아까 보신 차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아크릴로 돼 있는 게 모기장 때문에 닫아놓으면.
조수석 뒤로는 삼 미터 어닝과 어닝 조명 등이 되어 있고요. 캠핑카 외관은 전체 올도장을 하였고요. 모든 창문은 아크릴 이중창을 적용하였습니다. 창문 아래에는 외부 샤워기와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인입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수납장 우측에는 시건장치 캡이 내장이 된 청수 백오십 리터의 물을 보유할 수 있는 물 주입구가 되어 있고요. 그 위로는 이카운티 전용 스포일러와 후방 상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아래에는 상당히 넓은 트렁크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수납장 바닥에는 환풍시설이 포함이 된 인산철 배터리 보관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하단에는 블랙박스 카메라를 설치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를 들어가 보시겠는데요. 우선 먼저 실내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실내에서 본 운전석과 조수석 모습인데요. 대시보드는 마블 도장 처리를 하였고요. 시트는 리무진 시트를 적용하였습니다. 운전석 뒤로는 거실 파트인데요. 거실 전용 상부 수납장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수납장 밑으로는 비개방형 창문이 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는 리무진 시트를 적용하였고요. 공간 활용 차원에서 테이블은 삭제 처리를 하였습니다. 운전석과 이 열 의자 사이에는 미니 수납장과 컵홀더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뒤로는 미니 옷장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미니 수납장 측면에는 디 파이브 무시동 히터 송풍구가 되어 있고요. 출입문 상단에는 직관적인 컨트롤 패널과 각종 스위치, 청수물 게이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실내 무드 조명 등을 조절할 수 있는 dimmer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싱크대 전용 상부 수납장과 상부에는 전자레인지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밑으로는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 창문 밑으로는 사각형 개수대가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인덕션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개수대 아래에는 여러 종류의 싱크대 전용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 옆으로는 백오 리터의 일체형 디씨 냉장고를 설치하였습니다.
화장실과 샤워실을 보시겠는데요. 천정에는 조명과 환풍구, 옆으로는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미니 세면대와 좌변기는 일체형 좌변기를 설치하였습니다. 침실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양옆에 상부에는 침실 전용 상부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실내 가구는 올 편백나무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구매자의 요구사항에 맞게 다른 재질의 가구로 선택이 가능하여 제작이 가능합니다. 상부 수납장 아래에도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이 양옆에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오픈형 미니 수납장과 제이사운드만의 자랑인 사운드 시스템용 스피커가 양옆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스피커 아래에는 우퍼, 앰프, 믹서, 노래방, 통합 사운드 시스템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위로는 사십삼 인치 엘이디 티비를 설치하였고요. 티비 위로는 벽걸이 에어컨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베드의 반 정도는 소파와 테이블로 구성을 하였고요. 전동 방식의 테이블과 소파가 침대로 변환되는 과정을 시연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메인 베드 한번 누워보겠는데요. 제 키는 백칠십사이고요. 네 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변환 베드의 사이즈는 천팔백이십에 이천이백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원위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캠핑카의 특별한 장점, 제이사운드 캠핑카에서 어, 제이사운드 시스템만의 노하우, 십 년, 십오 년 동안 버스에 어, 사운드 시스템을 어, 장착하고 개발하고 제작하신 어, 그분의 노하우를 살려서 이번에 캠핑카 안에 어, 엄청난 사운드 시스템, 우퍼 시스템을 장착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 더불어서 한 오, 오디오 시스템이 얼마나 잘 돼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노래를 한두 곡 정도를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어, 버스 캠핑카 안에서 노래를 한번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거보다 더 좋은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간단히 선곡을 하고요. 참고로 저는 천안에서 직장인 밴드 더블유디 사십 밴드를 하고 있고요. 어, 제가 맡고 있는 파트는, 어, 드럼 및 영상 제작, 그 다음에 홍보, 그리고 간단히 세컨 보컬, 어, 코러스 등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노래방 기기 테스트를 하면서, 어, 노래를 한, 한두 곡 정도 할 건데요. 어, 조금 듣기 싫더라도 좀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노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너야. 네, 어, 사운드 시스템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노래방 기기랑 같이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아, 상당히 소리가 좋네요. 어, 제이사운드 캠핑카를 제작하시기 전에 제이사운드는, 어, 버스에 들어가는, 어, 음향 장비들을 설치하셨던 노하우가, 어, 여기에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제 바닥에는 우퍼가 한 방 들어가 있고요. 어, 고음, 중음, 저음, 음, 이 사운드 시스템과 앰프, 우퍼 그런 것들이 콜라보가 상당히 잘 이루어져 가지고 상당히 좋은 소리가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직장인 밴드를 하고 있으면서, 어, 제 사운드, 소리, 소리 부분에 상당히 민감하거든요. 어, 제가 듣기에 아, 더와 덜이 없이 말씀을 드리는데 상당히 좋은 그런 음향 효과가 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캠핑카 리뷰를 하면서 이, 이처럼 상당히 좋은 소리를, 어, 시-, 캠핑카에 장착된 차량은, 어, 이 차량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 테스트를 마쳤는데요. 상당히 좋은 소리가, 어, 좋은 음향이 어, 설치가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소파 아래에는 우퍼 스피커를 설치하였고요. 그 옆으로는 각종 전자장비를 식혀줄 수 있는 환풍구와 전동 테이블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테이블 위로는 양방향 환풍용 맥스팬이 되어 있고요.
출입문 안쪽에는 스크린 방충망을 설치하였습니다. 출입문 우측에는 신발 및 다용도 수납장을 마련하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이사운드 캠핑카에서 새롭게 제작한 사운드 시스템이 도입된 이카운티 캠핑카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사진 영상을 한번 더 보시겠는데요. 이 리뷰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usic keeps me on and on. You got the feeling. The music keeps me singing. Yeah. Music keeps me dancing. Music keeps me dancing. Music keeps me dancing. Music keeps me on and on. You got the feeling. The music keeps me singing. Yeah.
Music keeps me dancing. Music keeps me dancing. Music keeps me dancing.
Hey, I think she knows it, but I'ma show it, show it off. Hey, she playing cool now, but these my rules now. Don't play it off. So shimmy out, shimmy yeah. We could unwind if you just let me. Shimmy out, shimmy yeah. Bump it and grind, let's go all the way. Shimmy out, shimmy yeah. Drinks in the air now, let this moment. Shimmy out, shimmy yeah. Tropical vibes are taking over. Hey, I think she knows it, but I'ma show it, show it off. Hey, she playing cool now, but these my rules now. Don't play it off. So shimmy out, shimmy yeah. We could unwind if you just let me. Shimmy out, shimmy yeah. Bump it and grind, let's go all the way. Shimmy out, shimmy yeah. Drinks in the air now, let this moment. Shimmy out, shimmy yeah. Tropical vibes are taking over.
Music keeps me all night long. You got the feeling. The music keeps me singing. Yeah, music keeps me dancing. Music keeps me dancing. Music keeps me dancing.
Music keeps me all night long. You got the feeling. The music keeps me singing. Yeah. Music keeps me dancing.